자, 중삼 친구들 지금 어려운 내용들을 계속 정리하고 있는데요. 어, 여러분들 복습의 시간이니까 어느 정도 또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총 정리하는 내용인데요. 화학 반응식에서 알 수 있는 음, 그런 정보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물질을 구성하는 원소의 양적 관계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요. 그리고 구성 원자의 상대적 질량비를 알게 되면 그 화학 반응식 계수비로부터 반응물질과 생성물질의 질량 관계도 알 수 있습니다. 그것을 오늘 하나씩 점검해 볼게요. 자, 수증기를 생성하는 반응이에요. 화학 반응식을 이제 여러분들은 다 쓸 수 있겠죠. 자, 이때 물질명을 한번 적어볼까요? 반응에 참여하는 두 물질은 수소와 산소예요. 그리고 생성된 물질은 물이죠. 혹은 수증기라고 써도 되겠어요. 자, 분자수의 비를 알 수 있을까요? 네, 앞에 써있는 이 계수가 곧 분자수인데요. 보통 안 써있는 경우는 일이 생략되어 있다고 얘기했죠. 따라서 이 대 일 대 이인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모두는 다 기체입니다. 수소기체, 산소기체, 수증기, 또 기체 상태의 수증기이기 때문에 부피의 비는 곧 계수의 비를 의미하죠. 따라서 이 대 일 대 이인 것을 알 수 있네요. 자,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반응하여 물이 생성되는 화학 반응식과 분자 모형을 표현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 이런 것을 그릴 수 있어야 해요. 자, 분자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분자를 두 개 그렸는데요. 분자는 원자 두 개가 붙어있는 형태죠. 그래서 음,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여기는 분자가 한 개 있고요. 수증기는 분자가 두 개 있으므로 물 분자 두 개를 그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<clears throat> 각 원자의 상대적 질량비를 제시할 때 어, 상대적 분자의 질량비도 알 수 있을까요? 분자의 상대적 질량비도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수소 분자 두 개의 질량은 수소 원자의 질량에 수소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의 개수를 곱하고 또 분자의 개수를 곱하면 되겠죠? 자, 원자는 너무나 작아서 보이지 않는다고 했어요. 그래서 원자의 질량도 너무나 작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적으로 숫자를 좀 크게 키워놨다 그랬죠? 그래서 수소는 일, 산소는 십육, 탄소는 십이, 질소는 십사 이렇게 음, 약속을 했다고 했어요. 따라서 수소는 한 개의 질량이 일. 근데 이때 음, 수소를 우리가 이렇게 쓰는데요. 이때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개수가 이죠. 근데 앞에 우리 수소 분자가 두 개가 반응했다고 했어요. 따라서 전체적으로 답은 사가 나옵니다. 자, 산소 분자 한 개의 질량은 얼마일까요? 자, 산소 분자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산소 원자가 두 개 붙어있는 형태이죠. 자, 산소 원자 한 개당 질량은 십육이라고 했는데 그 십육이 두 개 붙어있으므로 곱하기 이를 해줘요. 그리고 앞에 일이 생략되어 있으므로 분자수는 한 개입니다. 따라서 산소 분자 한 개의 질량은 십육 곱하기 이이므로 삼십이가 되죠. 그러면 물은 어떻게 쓰죠? 물 분자는 이렇게 쓰고, 자, 생성된 분자는 두 개이므로 수소 원자의 질량은 <clears throat> 어, 두 개가 총, 아, 두 개, 산소 원자는 한 개, 이것이 총 두 개가 있으므로 자, 이렇게 제시할 수가 있어요. 따라서 수증기 생성 반응에서 반응한 수소, 산소, 그리고 생성된 기, 기체인 수증기의 질량비는 일 대 팔 대 구인 것을 확인할 수 있, 있네요. 왜냐하면 사 대 삼십이 대 삼십육이기 때문에 일 대 팔 대 구가 나오는 거예요. 자, 가스불을 켜면 어, 메테인의 연소를 할 수 있다고 했죠? 자, 메테인의 연소의 화학 반응식은 어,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이때 메테인과 산소가 결합해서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생기는 거예요. 그럼 양적인 관계를 한번 어, 분자로 확인해 볼까요? 지금 여기 분자가 하나인 거죠? 분자가 두 개예요. 분자가 한 개, 분자가 두 개입니다. 앞에 개수가 분자 수를 의미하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림으로 그리면, 분자 모형으로 그리면 어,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모두가 다 기체죠. 반응물질, 생성물질이 모두 기체이므로 음, 이것은 기체 반응 법칙도 적용이 돼요. 그래서 앞에 있는 개수의 비가 부피의 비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어요. 따라서 메테인은 일, 산소는 이, 이산화탄소 일, 수증기는 이의 부피 비를 갖네요. 그러면 질량비를 계산해 볼까요? 질량비는 수소, 탄소, 산소 원자의 상대적 질량비를 알아야 구할 수 있어요. 자, 지금 메테인은 <clears throat> 탄소 한 개, 그리고 수소가 총 네 개죠. 수소의 질량은 일인데 네 개 있으므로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십육이 되고요. 산소는 한 개가 십육인데 총 네 개를 갖네요. 그래서 육십사를 쓸 수 있겠죠. 자, 이산화탄소는 탄소 한 개에 산소가 두 개이므로 자, 사십사임을 알 수 있어요. 수증기는 네, 산소가 두 개, 수소가 네 개이므로 네, 삼십육이네요. 약분이 가능하면 약분을 해서 질량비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 대 십육 대 십일 대 구로 표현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퀴즈를 풀어볼게요. 자, 구리 가루 사 그램을 넣고 가열하면 검은색의 산화구리 오 그램이 생성이 된대요. 구리 십육 그램을 사용해서 산화구리를 만들려고 할 땐 산화구리 질량은 얼마일까요? 자, 구리가루가 사일 때 산화구리가 오가 되었어요. 그럼 결합한 산소의 질량은 일이죠. 그래서 구리 대 산소의 질량비는 사 대 일이네요. 그러면 생성되는 산화구리는 구리 대 산소 대 산화구리의 질량비가 사 대 일 대 오이므로 산화구리는 이때 이십만큼 필요함을 알 수 있네요. 이십 그램. 반응한 산소의 질량은 얼마일까요? 네. 자, 십육 그램과 무엇이 만나서 이십 그램을 이루겠어요? 네, 사 그램이죠. 그래서 산소의 질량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내용 정리할게요. 화학 반응식과 구성 원자의 상대적 질량비를 알면 반응 물질과 생성 물질의 질량 관계도 알 수 있습니다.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의 상대적 질량비가 일 대 십육일 때 수증기 생성 반응에서 수소 대 산소 대 수증기의 질량비는 네, 일 대 팔 대 구가 나왔죠. 메테인 연소 반응에서 메테인 대 산소 대 이산화탄소 대 수증기의 부피비는 앞에 있는 계수의 비이므로 일 대 이 대 일 대 이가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상대적 질량비는 어, 원자 한 개당 어, 상대적 질량비를 알고 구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한번 연습해보세요. 자, 수고했습니다.